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 우즈라는 이름으로 첫 미니 앨범을 발표했어요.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분 어때요? 너무 남다르죠?
어, 일단 제가 솔로로 앨범을 내는 게 처음이어서 되게 너무 떨리고 기대도 많이 되고, 그리고 이제 기자님들이 봐주셨을 때 어떻게 봐주실지 너무 궁금하고 되게 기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 이퀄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음악부터 비주얼까지 앨범 전체적으로 좀 신경을 많이 써봤어요. 그래서 애착도 남다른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이제 처음 앨범으로 들려드리는 거다 보니까 정말 신경 많이 썼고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저의 새로운 모습도 이렇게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퀄이라는 앨범의 제목의 뜻은 저 이제 처음에 이 앨범을 준비할 때 조승연 그리고 우즈 이제 팬분들이 봐주시는 모습도 되게 혼란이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저조차도 혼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앨범을 통해서 둘 다 저라는 거를 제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거 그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둘 다 같다라는 의미로 이퀄을 짓게 됐어요.
본명에서 활동명을 우즈로 바꿨습니다. 이런 결심을 하게 된 계기와 이 이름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질문 주셨네요.
일단 새로운 시작을 함에 앞서서 이제 이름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제 가치관을 담은 이름이라서 이 이름을 사용하게 됐고요. 이 이름의 뜻은 이제 뿌리는 무겁게, 가지는 가볍게, 이제 마음가짐은 무겁게, 생각은 가볍게라는 생각을 담고 있고요. 이제 나무처럼 점점 더 시간이 갈수록 단단해지고 고귀해지는 것처럼 저 또한 그렇게 단단해지고 고귀해지고 싶다는 생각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어떤 점이 가장 어려웠고 작업 과정에서 새롭게 깨달은 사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질문 주셨네요.
두 가지 모습을 한 번에 담는 게 되게 어려웠어요. 이제 아무래도 색깔이 조금 다른 것도 있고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 앨범의 시작이 이제 조승연으로 가야 되나 우즈로 가야 되는 거나 이게 이제 시작이었는데, 둘 다 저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부터 이제 앨범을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게, 아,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던 저로서 보여드리자, 이거를 가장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어, 그럼요. 그래서 이퀄이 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과거의 우즈 음악과 지금의 우즈 음악의 차이가 있다면요?
아무래도 과거의 우즈 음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고 제가 만족할 수 있는 음악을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음악은 이제 많은 분들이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음악을 만드는 게 목표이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렌지 and blue 컬러를 시니, 시그니처로 쓰고 있는 만큼 오렌지 컬러와 관련된 음악이나 활동도 그럼 예상하고 계신가요?
어, 일단 이번에 파란 사랑이라는 거를 제가 주제로 짓게 된 이유는 제가 이 사랑에 대한 주제로 곡을 쓰고 싶었는데 대부분 이제 그래서 드라마나 이제 영화 같은 걸 보다가 다 특별한 사랑을 한다고 믿는 주인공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대부분 빨간 사랑을 하는데 다른 색깔의 사랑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저와 팬분들과의 그 알고 있는 시그니처 색깔 블루, 오렌지에서 어, 좀 파란 색깔이 조금 더 뭔가 몽환적이고 그런 사랑을 할 것 같아 라는 느낌으로 파란 사랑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앨범이나 음악 만들 때 이런 색깔로 조금 표현해보는 거를 더 해볼 생각입니다.
어, 예, 기대됩니다. 솔로 가수로 처음 선보이는 앨범인데 이번 앨범을 비롯해 앞으로 어떤 음악을 선보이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어, 이번 앨범에서는 펀치넬로, 네이슨, 스탠리, 콜드, 팝타임 등 되게 많은 장르를 하시는 분들과 이제 되게 협업, 협업을 했어요. 많은 아티스트 분들과.
그렇죠. 네.
그래서 이번에 앨범에서 되게 다양한 장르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고, 앞으로도 한 장르에 이렇게 국한되지 않고 조금 더 많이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렇군요. 타이틀곡 뮤직비디오 촬영에 이틀의 시간이 소요됐다고 이야기 들었고 목이 쉴 정도로 열심히 뮤직비디오 촬영에 임했다고 하던데요. 뮤직비디오 촬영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장면이나 에피소드 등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하셨네요.
아무래도 제가 이번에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연기를 처음 해봐가지고 그게 연기가 가장 저한테 부담이었어요.
아,
그랬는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또 이제 그 안에 화내는 장면이 있었는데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막 그 뮤비에서처럼 격정적으로 화내본 적이 없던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많은 분들 앞에서 해야 되는 게 되게 조금 힘들고 <laughs> 창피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죠? 앞에 스태프분들 막 많으시고.
네, 맞아요.
오, 근데 너무 잘했던데요?
아, 감사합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아니, 연기에 좀 욕심이 있으신 것 같아서 고- 공부를 좀 하셨나요, 연기를?
어, 아니요. <laughs> 아무도 해보진 않았는데.
아, 어, 그래요?
네.
아니, 어, 굉장히 전문가 스멜이 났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어, 되게 장인 느낌도 났고요. 앞으로 도전을 해봐도 뭐, 손색이 없다.
아, 네.
예, 라고 제가 감히, 예, 말씀드리고 싶고, 또 보고도 싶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 우즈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는 만큼 앞으로 싱어송라이터로서 어떤 발자취를 남기고 싶으신지.
네. 이번 이퀄이라는 앨범을 시작으로 남녀노소가 다 좋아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크고, 이제 우즈의 이름처럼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더 발전하고 단단해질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맞아요. 야야, 너 우즈 노래 들어봤어? 헉, 완전 너무 좋아 하면서 서로 공감할 수 있는 음악으로 하나 되는 아, 그런 모습을 저 또한 예, 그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 우즈로 인해서 쇼케이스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에요.
아, 네.
아까 사실 간략하게 말씀은 주셨지만 이번 앨범으로 우리 뭐 조승연으로서도 그렇고 특히나 우즈로서 뭔가 달성하고 싶은 목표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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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거 되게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어, 어떤 목표를 가져야 할까 했는데 제가 지금까지 어, 살면서 음악을 하면서 어, 뭐 등수나 이런 거에 대한 목표를 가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래요?
항상 좋, 이렇게 좀 좋았으면 좋겠고 들려드리는 거에 조금 생각을 두고 많이 작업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 하면서 느낀 것들은 되게 많은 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노력해 주신다라는 거를 엄청나게 많이 느꼈어요.
어머.
그래서 제가 더 열심히 해서 꼭 좋은 등수로 해서 이제 팬분들도 제 얘기를 꺼낼 때 어, 나 저 친구 알아 이런 마음이 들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번에는 조금 어, 욕심을 내서 해보고 있습니다. 네.
아우, 야, 아니 참 우리 우즈가 잘 컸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 아니 무조건 저는 일 등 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예, 발악을 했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보통 뭐 제 주변 친구들도 보면은 이렇게 더 잘하고 싶고 그런 욕심이 있는데 예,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또 우즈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겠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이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미디어 관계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시간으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 함께한 시간 어떠셨는지와 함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 EQUAL 발매 기념 쇼케이스에 이렇게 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우즈다운 단단해지고 발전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앨범 EQUAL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